안녕하십니까. 뉴스114의 권선혜입니다. 남성현초등학교는 3월 18일 오전 8시 30분부터 9시까지 정문에서 학생들의 등교 시간에 맞추어 새학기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날 캠페인은 학생자치회 학생들이 주관하여 실시하였습니다. 따라서 학생자치회에서 캠페인 시간, 장소를 정하였으며 구호도 학교폭력 멈춰, 폭력은 한순간, 상처는 영원히 등을 선정하였습니다. 학교폭력 예방과 관련된 구호를 한마음으로 외치며 학교폭력 예방 홍보물도 나누어주며 캠페인이 이루어졌습니다. 전교회장 학생은 우리가 직접 주관하는 캠페인이어서 학생들이 더욱 즐겁게 참여한 것 같다. 학교폭력 예방교육을 받고 캠페인을 실시하니 학교폭력 예방을 실천한 보람을 느꼈다. 학교폭력 예방에 더욱 관심을 가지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최병찬 교장은 앞으로도 본교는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지속할 예정이다. 학교폭력이 없는 행복한 학교가 되도록 학생들의 바른 인성 함양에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뜻을 전했습니다.